또 가만히 그댈 생각해 늘 그걸로 조금 나아져.
제가 너무 좋아하는 조합이거든요. 제가 이 조합으로 저도 곡도 받아봤었고, 네.
아, 그러셨구나. 응.
그리고 또 앨범 표지에 시경이 형이 있어서 뭘까 너무 궁금한 거예요. 그래서 이제 듣다 보니까 또 멜로디가 너무 괜찮고 선배님께서 또 너무나도 표현을 잘 해주셔가지고 이 노래 준비를 하게 됐는데 이게 뭐 호흡은 잘 맞았던 거죠?
<laughs> 아, 그럼요. 네.
디렉 볼 때는 어떻게 보시던가요?
닥치는 대로 하라고 그랬더니 진짜 하더라고요.
네.
다시 하자, 다시 하자.
그럼 다시 처음부터 해야 되잖아요.
뭐 거기서 찍어갔죠.
아까 상황을 과감해서 하신다고 하셨었거든요.
그 노래 쉽지 않아. 원테이크 쉽지 않아요. 그래서 뭉텅이 뭉텅이 다시 갔어요.
네.
응, 응. 그리고 별 얘기 없이 다시 하셨으면 좋겠어요.
아.
다시. 또 다시.
와.
제일 힘든데.
다시.
우와.
좋은 게 나왔네요. 그래도 한 번 더. 뭐 이런 식으로.
야.
어렵다.
그거 좋아요. 왜냐하면 좋은 노래를 위해서 하는 거지. 뭐 나한테 억하심정이 있는 건 아니잖아요.
네. 그렇죠.
네.
근데 좀 특이한 얘기인데 약간 연애 감정을 요구하셨다고. 연애하는.
성시경이가 나한테.
네, 그러니까요. 네.
그래서 내가 야, 너도 결혼해서 30 몇 년 살아봐라. 그게 무슨 얘기냐? 막 그걸로 실랑이를 꽤 했죠.
나 21년 살았는데.
KyuHyun 씨 잘해야 되는 게 기본적으로 스타일이 선생님이 싫어하는 스타일이에요. 노래.